자, 이건 뭐 이제 구 화까지 왔는데 <laughs> 놀라운 내용이 나옵니다. 너무 너무 방대해가지고 이걸 지금 하는 게 <laughs> 되게 좀 부담스러울 정도입니다. 어, 보시죠. 차트로 매매 시점 파악하기 내용인데요. 어, 뭐 내용이 되게 많습니다. 어, 이거 직접 한번 책을 이제 사가지고 또 대여해서 보시면서 같이 보십시오. 그러니까 내용을 설명은 좀 제가, 제가 대략적으로 할 건데 이게 저 잘 모릅니다. <laughs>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차트를 안 믿어요. 어, 그래서 차트 효과가 없느냐? 아닙니다. 차트 효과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남들이 믿으니까 효과가 있는 거예요. 남들이 안 믿으면 어떻게 돼요? 그때도 효과 없습니다. 남들이 믿는 동안은 효과가 있고 언제 안 믿죠? 한번 세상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아무도 안 믿습니다. 차트 꼈다고 얘기를 하죠. 어, 깨지면은 의미가 없고 어, 깨지기 전까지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배워야 돼요? 말아야 돼요? 배워야 됩니다. 남들의 마음을 읽어야 되니까. 뭐라고요? 이건 미인대회입니다. 미인대회. 음, 글자가 좀 이상하네요. 미인대회. 남들이 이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나도 이쁘다고 생각하고 쫓아가는 건데 이렇게 하면 못 된다고요? 그 직구를 못 면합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렇지만 그 최소한 이해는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봅시다. 무슨 얘기 나오는가. <laughs> 이거 뭐 전 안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삼중 천정이 있다고 합니다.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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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가지고 이렇게 슉 빠지는 거래요. 세 번 상승하려다가 못 맞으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한가요? 네, 중요합니다. 왜죠? 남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다들 포기하고 나갈, 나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모습 나오면은 어지간하면 하지 마십시오. 삼중 바닥도 있답니다. 뭐죠? 하나, 둘, 세 개 하고서 올라간답니다. 바닥을 세 번 찍으면 올라가는 게 있답니다. 그럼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추세를 좀 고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일단 거시를 좀 공부를 하시고서 거시적으로 여기가 좀 바닥 좀 완공 상황인가? 그러면 이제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고, 고민할 거 없습니다. 아, 남들 이렇게 생각하겠구나. 그러면은 진짜로 물량이 들어오는가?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세력이, 모든 주식에 다 세력이 있습니다. 세력이 들어왔다면은 이제 그 그림이 보일 것이고, 매수 주체. 그러면은 거시적으로 괜찮다면은 따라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이중천정 맞습니다. 두 개 하고 또 떨어지는 거. 뭐죠? 음, 뿔이네요. 뿔. 마시마로. 오잉? 곰, 흰고네. 흰고, 흰고? 일단 뭐 이런 거죠. 좋아요. 이중 바닥형. 삼중 바닥 두 번 하면 이중 바닥, 한 번 하면 이중, 일중 바닥, 뭐씨 원형 천정. 이게 한 번 하는 거. 이게 뭡니까 이게? 아니 뭐 그 얘기가 그 얘기지 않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뭐씨? 여기까지 정말 똑같은 얘기예요. 그것도 V자형 천정, V자형 바닥. 참, 이거 뭐 하여튼 어떻게 가지 그래? 그림은 무조건 나와요. 이거 뭐 이거 아니면 이거 다 이거죠 뭐. 하락 삼각형. 아, 이런 거죠. 이렇게 하락 삼각형 이렇게 슉슉슉슉 움직이다 슉 돌파하는 거. 상승 삼각형 뭐 이렇게 하고 슉슉슉슉슉 돌파하는 거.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여튼 뭐 그렇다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믿으니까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죠. 하락 박스형 이렇게 슉슉슉슉슉 상승 박스형 슉슉슉슉슉 하다 슉 올라가는 거. 야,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삼각 깃대형, 확장형, 삼각형 뭐 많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러려니 하고 보십시오. 그리고 그림은 그림 그려보는 거 재밌으니까, 아니, 재밌게 그려는 보십시오. 그려는 보시는데 너무나도 큰 의미는 두시지 마시고, 아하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하다가 또 또 다른 이게 뭐 하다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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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상승 박스형 뭐 하다가 여기 또 박스가 또 있습니다. 위에. 참 이건 뭐 하, 어떻게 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믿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음, 거래량 분석. 오, 오전보다 오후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 어떻게 된다? 오후 거래 늘어나면 아, 내일 올 가능성이 높다. 뭐 거래량과 주가는 함께 움직인다. 줄면 같이 준다. 뭐 아까 앞에 했던 얘기랑 똑같은 얘기인데, 바닥권 대량 매매가 되면 추가 상승을 얘기한다. 바닥에서 누군가 사고 있는 거니까 매집 물량과 매도 물량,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량이 늘어난다. 매집 물량, 주가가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늘어난다. 매도 물량 무조건 늘면은 뭐 이름만 붙이는 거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락하면서 매도 물량이 적고 누군가 사준다. 뭐 그러면 이제 상승 추세 반전이 가능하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별 의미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거 별로 잘 몰라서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세 지표 뭐 요, 요것 정도는 그냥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엠에이씨디죠. 이동평균선의 일종으로 최근값을 더 가중치를 더 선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엠에이씨디 시그널, 뭐 상승 돌파하면은 시그널 선을, 시그널 선이 이렇게 진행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선이라는 게, 어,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또 움직이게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돌파하면 여기서 매수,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매도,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옵니다. 보시면 이동평균선하고 별 차이는 없는데 제가 보기엔 근데 이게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들이 많이 봅니다. 그러므로 뭐예요? 남들이 많이 보니까 나도 봐야 됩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남들이 보니까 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나쁘다는 건 하지 말고 좋다는 건 하십시오. <laughs> 그냥 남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중요합니다. 궁금하잖아요. 그죠? 상승장에는 다 맞아요. 하락장에는 하나도 안 맞습니다. 맞을 것 같으면 하락하겠습니까? 그죠? 안 됩니다. 왜죠? 왜 상승장에 맞죠? 개미들이 왕창 들어와 있으니까. 하락장에 왜 안 맞죠? 개미들이 다 도망갔으니까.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효과가 나타나는데 믿는 사람이 없어지니까 효과가 없어집니다.
기본적인 원리죠. 뭐 현재 주가 수준이 전체적인 주가로서 어떤 단계인지 알아다. 슬로프가 편하고 팔십 명 과매수, 이십 명 과매도, 요것만 좀 써먹으시면 좋겠습니다. 슬로우로 놓으시고 어, 과매도와 과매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죠? 어깨에서 어깨에서 팔고 무릎 이하에서 사면 됩니다. 무릎에 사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 과매도 계속 과매수 요쪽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사람들이 요럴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 과매수 상태다. 팔십. 어깨가 넘었었다. 그럼 팔란 얘기고 과매수 상태다. 이때부터 살만하네 정도로 음, 한번 더 떨어질 수 있겠구나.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대 정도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그 시점에 많이 사람들이 팔고 거래가 늘어났으므로 뭐 하향 돌파나 상향 돌파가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다. 또는 돌파하게 되면 가격이 좀 더 간다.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효과가 있다 없다? 있습니다. 왜죠? 남들이 믿으니까. 그렇죠? 남들이 안 믿게 되면 어떻게 되죠? 효과 없어집니다. 왜 믿죠? 개미들이 이걸 믿기 때문, 믿기 때문이고 너무나도 많이 배웠기 때문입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 많아지면 효과가 있고 배운 사람이 없어지면 효과가 없어집니다. <laughs> 그 상승장에 개미들이 이제 기쁜 마음으로 이 차트를 배워서 들어와서 버글버글 하면 어떻게 됩니까? 효과가 좋아지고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하락장에 개미들이 겁먹고 떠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선수들끼리 서로 차트를 잘 읽기 때문에 하나도 효과가 안 들어갑니다. 기술이 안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좆됩니다. 잘못하면. 뭘 해야 됩니까? 뭘 해야 되는지는 각자 판단하시면 됩니다. 내 성향에 따라서 또는 내가 신에게 축복받은 사람인가, 이것들을 고민해보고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실 정도의 실력이면은 실력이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뭐 엄청난 성과를 낼 거라고 믿으시면은 큰일 납니다. 나의 상대하는 사람 누굽니까? 이쪽에서 업력이 십 년, 이십 년 된 초절정 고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시장은 가장 평등합니다. 고수들도 개미들과 맞짱을 뜨면서 놀 수 있는 즐거운 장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굳이 돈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면은, 몰아주고 싶지 않다면은 현명하게 판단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